이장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깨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랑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그러므로 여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폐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해중에서 분기의 줄을 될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애원하지 말라 이것은 애안할 것이 아니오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소가 어찌 이르기를 여와의 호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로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곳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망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내게 예언하리라 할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초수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